안녕하세요. 일본 나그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본 공시지가 상승률 관련 기사가 있어서 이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시지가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지가는 토지, 그러니까 땅값을 의미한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이 기사를 요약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국토교통성이 삼월 십팔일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기준 공시지가에 따르면 전 용도의 전국 평균 지가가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 점 삼 퍼센트 상승률을 웃돌며 천구백구십이 년 거품 경제 붕괴 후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다. 요 근래 일본 전국의 지가, 그러니까 땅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고요. 특히 도쿄권을 중심으로 한 대도시 지역의 상승세가 두드러졌다. 도쿄 이십삼 구의 상업지 가격은 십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으며 일본에서 상업지 최고가를 기록한 지역은 도쿄도 중앙구의 야마노 아키 긴자 본점 부지로 한 평당 육천오십만 엔, 약 오십만 달러로 평가되었다. 이는 전년 대비 팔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수치다. 공시지가 상승 배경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외 자본 유입의 증가, 엔저 및 일본의 저금리 기조로 인해 해외 투자자들에게 일본 부동산 시장이 매력적인 투자처로 부상했다. 두 번째, 이천이십사 년 일본의 상업용 부동산 투자액은 오 점 오조 엔, 약 사백억 달러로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 증가했다. 실수요 기반의 상승, 과거 거품 경제 버블 시기에는 투기적 성격이 강했던 반면 이번 지가 상승은 실수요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 특히 오피스, 상업시설 주요 증가와 함께 도심 회귀 현상이 지가 현-, 상승을 견인했다. 인플레이션 및 건설비 증가, 건설 자재비 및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 개발 비용이 증가하면서 부동산 가격이 동반 상승했다. 그리고 공시지가 상승 현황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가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삿포로, 나고야, 고베는 오에서 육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도심 개발, 관광 활성화, 외국인 증가가 주요 원인이라고 하고요. 지방에서 지가 상승을 이끈 원인은 반도체 공장 유치, 이거는 큐슈의 쿠마모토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 어, 티에스엠씨 반도체 공장이 어, 들어섰죠. 특정 산업이 지역 경제를 살리고 있음, 관광지 개발, 방문객 증가로 상업지 가치 상승. 이 관광지 개발 및 관광객 유치는 저도 피부로 느끼는 게, 제가 도쿄를 떠나서 지금 지방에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매일같이 어, 한국 분들이 이쪽에 많이 오십니다. 물론 한국 분들뿐만 아니라, 어, 다른, 어, 나라 분들도 많이 오시지만 제가 최근에 어, 저희 동네에서 새로 생긴 온천이 있어서 그 온천을 갔다 왔는데 거기까지 어, 한국 분들이 어, 오시더라고요. 어, 생긴 지 얼마 안 된 온천인데 벌써 입소문을 타고 이렇게 어, 많은 한국인들 또 어, 외국인들이 오는 걸 보고 어, 정말 제가 피부로 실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한국 땅값은 또 앞으로 어, 어떤 추이를 어, 보이게 될지 여러분들의 의견과 생각을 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